브라더스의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네, 오늘은 네, 오늘은 그거 오승현님이 거기 좀 해달라고 부탁하신 공포탈출맵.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네, 스티브 좀 바뀌었죠. 제 동생 뭔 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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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지 위지님 제 동생.
네.
네, 갑시다.
네.
네, 제목 식물원 제작자 펭귄만
자, 우리 동생이 좀 울보랍니다.
뭐하냐 너?
<laughs>
아, 너무 어둡구나. 잠깐만요, 여러분.
아, 나 빨리 갈래.
됐다. 자, 됐지?
어, 내 시간 없어.
바로 옆으로 돼.
근데 오빠 보고 어떻게 하라고. 기다려보세요, 잠깐만요.
어쩔 수 없어. 나도 그런 경우 있어.
액정 깨져서 그래.
됐다.
너 나 때리고 있는데 계속. 가자.
아이고.
내가 앞장선다. 아, 아, 아. 표지판 읽지 마.
너 자꾸 뭐하냐? 야, 표지판 읽어야지.
아, 아, 아.
기다려. 그러다 먼저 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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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먼저 들어간다.
부시지 마세요.
나 먼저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했어?
안 돼? 그렇다면 잠깐만요, 여러분.
나 들어갑니다.
나가고. 제 휴대폰으로 서연이, 거 제 여동생을 들어오게 할게요.
어, 무서운데?
어.
나 나갈래. 무서워.
나가, 나가면 너 하지 마. 그럼.
뭐?
아, 서연이 너 하지 말고.
아니, 뭐,
일로 와.
시간 없어.
아, 안 뜨네요.
신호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돼. 됐습니다. 잠시만요. 됐습니다. 자. 아, 이, 이거, 제 건데, 제 스킨인데, 이거?
여전히 유도.
제 건데요.
가자.
아, 네, 네. 갑시다.
왜 나 때려?
오빠 왜 때려?
나 안 때렸어.
왜?
네가 혼자 떨어져서 한
화내지 마.
니네 오빠가 왜?
거야. 바보 아니야. 가자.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자, 이제 제목, 식물원, 제작자, 펭귄맛 우유, 스토리 탈출맵 및 미스테리 장르, 밝기를 제일 낮게,
나는 일을 마치고.
아, 이걸 필요가 있어요?
밝기를 제일 낮게, 블록, 네, 움직이기, 네, 수정한 관리 신고 들어갑니다.
나 먼저 간다.
네, 네, 그럴까요? 시작입니다. 갑시다.
그만.
어, 길을 온 것 같다. 울타리로 된 길을 가보니 집이 나왔다. 낡은, 아니, 폐허가 된 것 같았다.
배워, 배워.
한번 가보자. 아, 근데 저는 제 거, 이거 휴대폰이 별로 안 좋아서 밝기를 해야 될게.
Let's go, let's go. 어?
네, 갑시다. 어, 의사상 가, 가문도 제가 들어, 들어가자. 식물원? 이건 식물원인가 보네. 햇빛을 잘 들지 않는 거. 식물원. 네, 들어갑시다. 내부는 낡지 않지만 공기가 좀 탁해.
왜 내가 맨 마지막이지?
어, 음, 일단 눈앞에 있는 사과나무 먼저 가자.
뭐지?
근데 공포에서. 사과나무? 아, 여기로 가보, 여기 먼저 가보래. 사과나무가. 와, 넓게 한 상. 오, 상자 먼저 가져야죠. 에? 뭐지?
뭐야, 때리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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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러야.
아무것도 없어.
응.
아무것도 없어.
죽은 사과나무다. 먼지가 쌓여있군. 줄기는 썰어서 세개 봐라. 오, 어.
봐도 되지?
아니, 파지 마. 파지 말래. 들어오는 것 같아. 사과나무 얘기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Help me.
그, 아, 오렌지 나무, 그, 물을 어렵고 오렌지 나무, 어, 사고 싶은. 그리고 생각하자. 가자. 가자. 아이고, 끊었냐. 빨리 좀 오지.
나 끼고 싶어서 낀 걸로 봐.
응? 그건 아닌데 사고. 자, 여기가. 어, 진동을 한다. 이번에도 여기 잠깐 상자가 있네. 오? 아니, 감자가? 오렌지가 있네.
뭐, 나 뗐어. 애기야, 초래. 애기 애기야. 초래 애기 쳤는데?
원래 이래. 가자. 한번 더 때리고.
안 들었어, 진짜로.
그러니까 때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오렌지네도 난다네. 아, 그냥. 야, 박지, 박진우, 박세현, 너희들 지금 일부러 뻥처럼 하는 것 같은데.
응, 맞아.
야, 시청자분들이 읽으세요.
형, 여기 뭔데? 이거 뭐야? 여기 봐봐, 일로 와봐.
네?
여기 상자가 있어.
오?
일로 와봐.
응?
상자 있어. 봐봐, 봐봐.
아니?
내 거야.
제가, 제가, 잠깐만, 제가 하지 말아봐. 어, 썩어 없는, 오렌지가, 오렌지, 오렌지래.
먹자.
감자다. 예, 내 거야.
나 삼십사 개 가져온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내 거야.
깨끗이 이야기한 듯이.
음, 아무튼, 시청자분 다시 읽으세요. 음.
빨리 가자. 나 빠른 데 가보고 싶어.
네, 스토리 남, 이거 스토리예요.
가린다. 가린다 실시?
어, The end? 스토리가 끝났습니다. 삼 층의 해석의 방으로 가주세요.
생각해봐.
어, 해석의 방.
근데 이거, 이게, 이걸 이어서 해야 돼요.
내가 먼저 간다.
몇 화, 몇 화씩. 왜냐면,
관리인가. 우리 반에서 제일 가는 사람이 내지.
은행나무의 방.
어디부터 가려고 했지?
비켜주세요. 아, 맞다, 맞다. 야, 은행나무 말고. 여기였나? 아, 감나무.
삼 층이라고 했잖아, 삼 층.
야, 삼, 어, 그래, 삼 층. 응, 그래, 삼 층이야. 맞다, 삼 층이었지? 어, 말 잘했다, 너.
내 별, 내 별명은 뱀프다, 뱀프.
열시고.
진짜야? 뭘,
어, 해석의 방, 여기 엔딩을 본 후 들어가 주세요.
응? 뭐지?
엔딩? 뭐, 엔딩이 있다고?
호텔에, 아, 무서워.
꽃들의 방? 뭐가 무서워? 우와, 넓다. 일단 할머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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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yes, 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왜? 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 왜 나 엄마 혼자서 놓고 가? 무서워.
자, 일단, 먼저 해석의 방부터 들어가라 했어.
여기 막. 그러니까 해, 아니, 님 보러 갔지. 우리 모자.
아니, 자, 일단 엔딩, 아, 그래, 맞아. 해석의 방 먼저 가래.
근데, 근데 그걸 입고 가요.
어, 스토리는, 스토리를 해석, 해석하는 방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부터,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읽어주세요. 스토리 설명. 이 식물원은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떻게 다 읽어?
아, 이거, 이 식물원은 식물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렌지 나무는 할미꽃의 도움은 아픈 사과나무의 친구가 되었고, 아, 사과나무의 친구가 되었고, 사, 사과나무는 덕분에 병이 나아져 점점 회복, 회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뻥. 야, 돌 빠져.
하지만 벚꽃나무는 봄이 지나자 자, 자기 것인 오렌지 나무를 죽여 꽃잎을 메우게 됩니다. 그러자 그럼 자살한 시 이치.
아무나 그럼 다 해. 그냥 몰라, 몰라, 몰라.
아, 이거 공포, 공포 탈출 맵이야 이거.
몰라, 몰라, 와.
우리 다 해야 돼.
뭐, 시간은 공부.
나무가 나무를,
나무가 나무 주죠?
어, 나무가 나무를 죽이고 나무가 또 나무를 죽이고.
쓸 수 없는다.
이건 결국 되는데 그것은 진짜 스메 스메이트 힐 일 층 계단 밑쪽에 뒤져보면 갈색 양털?
지금 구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야야야, 일 층 계단 밑쪽을 뒤져보면 갈색 양털이 있을 거래.
안 보인다.
그거 찾아봐.
네. 그냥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스미지 꽃들의 방에는
일 층?
어, 어, 이런 거 지금 확인해보세요. 어, 야, 야, 빨리 너 일 층, 어, 일 층 계단.
계단?
어, 난 꽃들의 방 들어갈게. 오, 오늘은 민들레?
형, 양털 있어, 양털.
어, 그러니까 가, 가봐. 없네.
이거 있는데, 이거?
뭐? 어, 그거 빨리 갖고 와. 그 힌트가 될 수도 있어.
어?
그 힌트가 될 수도 있어.
뭐라고?
그 힌트가 될 수도 있다고.
왜? 죽었잖아, 얘.
아, 그래, 그래, 그래도 누가, 누가 누구 죽였대.
죽었나 본데?
어? 상자!
진짜.
와, 이거 근데 버섯 아닌가요, 여러분?
내가 넣어줄게, 거기다가. 뭔데?
시청자 여러분, 이거 버섯 아닌가요, 버섯?
버섯인데? 뭐야, 여기 꽃도 있는데, 꽃?
끝까지 파봐야지, 한번.
오빠 어딨어? 나 없어.
몰라, 나 몰라.
오빠.
이름표 보이지? 그쪽으로 와.
형 성공의 꽃? 형 책 있는데?
아이고, <gasps> 죽은, 아, 괜찮아. 일어나지 못해.
형 책 있는데? 봐봐, 나 책 있다고.
뭐라고? 어디?
책 있다고. 여기 내가 들고 있잖아.
어?
던져줄게.
응.
아, 이런 거가 안 보여, 갑자기.
여기.
보이잖아. 보이잖아. 위에. 잠시만요. 어, 저기 있잖아.
응?
올라오라고.
응.
일로 오라고 귀신아.
어, 손이 오네.
됐어. 저, 저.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캐도 되는 거야? 형, 뭐 어디에 비밀이 있지 않을까?
응, 캐래. 잠깐만. 가보자. 다시 힌트방.
무서워서 성훈이 소리가. 가자.
어, 잠깐만.
언제 그렇게 나갔어?
오빠 온대 아니야?
잠시만, 양털이 있을 수도 있어.
내려. 아, 양털 그거 더 없대.
이게 어때?
어. 내려가보자. 이제. 이 층으로. 범인은 바로 너.
나?
강나무의 방. 썩은 감이 허물어져 있다. 어, 뭐, 뭐가?
어, 여기 있다. 여기 봐봐.
어?
내 손에 들고 있는 거.
책.
어, 책.
민호파 있어.
음, 종을 찍,
왜?
오빠 상처. 민호파가 여기 지금 진행자예요.
자, 가져. 책 있으니까.
시
목련의 방도 있는데 방?
어? 여기, 목련나무의 방?
있었어?
있었어, 여기? 진짜?
뭐?
어, 썩은 목련, 이거 근데 있다.
잘 찾아봐.
목련나무의 이름. 왜 때려?
미안해. 실수로 때린 거야, 미안.
어.
형, 여기 뭔, 뭔 사람 써 있어.
어?
버섯, 버섯 육십다섯 개야. 봐봐, 봐봐.
잠깐만. 잠깐만. 저, 좁게 잘린 흔들, 이제, 이제 비켜봐. 목련나무 꽃잎이 다 밟혀서 갈색의 속이 많다.
내가 내가
야, 아, 그, 어, 그러니까.
오빠 이거 줄까?
그게 눈은 좋네.
아니.
어, 저런데 덩굴이 왜 있지, 여기? 뭐 세상적인데?
형 올라가 볼까?
근데 별로 무섭지가 않아. 공포 탈출 맵인데. 어? 이제는 또 은행나무. 유쾌한 냄새가 심하다. 은행 냄새 때문일까? 아, 선생님, 너 거기서 뭐하냐? 나무 이야기. 오렌지 나무가 죽은, 죽은 날 내가 봤어. 누가 죽은지. 오렌지 나무는 누구에게 죽었어? 누군가 오렌지 나무를 죽였다고. 그리고 그리고 오렌지 나무를 죽인 그 뒷부분 누구? 오, 소름. 어. 아야, 왜 때려 자꾸.
미안해.
일 분 실수가 그렇게 심하냐? 오렌지 나무가 누군가에 의해 죽은 것 같다. 일단 목련나무. 아, 스토리가 내가 잘못 갔구나.
너 뭐, 뭐 만난 거야?
아. 어? 아니, 내가 우리가 거꾸로 왔어. 죽은 은행나무다.
빨리 가자.
어? 잠깐만. 아, 상자 있는 줄 알았네. 가보자, 이제.
장난하는 거야? 재밌는 거야?
목련나무? 잠깐만, 목련? 아, 이게 목련나무의 방이었구나. 잠깐만. 해가지고 저 스토리 여기서 읽어보자. 다시 읽어봐.
그 나무, 한 죽은 나무가 살린 거야.
그치? 어? 내가 내 친구 할미꽃을 날 이해할 거야. 할미꽃 삼 층 방에 있는 곳으로 가자.
왜?
아, 야, 우리가 너무 거꾸로 왔다. 근데 처음에는 먼저 삼 층 방으로 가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또, 아, 알겠다. 처음에 일 층을 내려가가지고 하라 했을 때,
비밀이 뭘까? 좀 더 쉬었다 빨리
어, 우와, 넓다. 일단 할미꽃을 찾아보자. 꽃들 잡을 때 죽은 것 같아.
야!
가가지고, 잠깐 기다려봐. 그래서 할미꽃에 며칠 전 내가 보여준 해줬어. 그리고 이렇게 자신이 힘이 되어 주어 이야기, 이야기인데.
여기, 여기 상자 있다.
아, 어, 알아. 시간을 늘려주려고 그들 다시 오늘 갑자기 죽어버리지. 저거 꽃살들 나무 죽어버렸어. 나 근데 벚꽃나무가 의심스러워.
세나 오빠 한 대 때려봐. 세나 오빠 때려.
벚꽃나무에게 벚꽃나무에게 가보면 힌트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만해.
야, 벚꽃나무한테 가버려. 벚꽃나무. 벚꽃나무 가보자. 벚꽃나무. 기다려. 벚꽃나무를 여기는 에 해석이 방이지 여기. 야, 벚꽃나무한테 가보자. 벚꽃나무.
나무?
응, 벚꽃, 벚꽃, 벚꽃.
벚꽃 나무?
감나무.
아니, 잠시만. 여기 버튼인데?
낡아서 그래.
여기 있네.
오, 나 소름 돋았어. 근데 순간적으로.
왜?
여기다 벚꽃나무.
가봤어,
왜 냄새가 날까? 우리가 아까 간대잖아. 기다려봐.
소리 끝난 거야.
잠깐만.
형, 우리 뭐라도 한번 파볼까?
야, 야, 야.
상아에 문드러진 오렌지가 들어있, 있다.
응.
갔나 보네, 오렌지.
오렌지가 들어있대.
거기 있잖아, 구운 거. 어. 이제 우리 마치자. 스토리 뭐야? 나 소름 끼쳐서 봤는데. 말할걸?
야, 엔딩이다.
네.
아까 전에 우리 간대기가 엔딩이었어.
너 재미없어.
헐, 되게 재미없어.
어?
헐, 대박!
되게 재미없다고?
헐, 되게 재미없어.
어, 나
여러분, 이거 되게, 되게 재미, 이거 되게 재미없어요.
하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 그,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맞아. 몰라.
자, 아니, 꿀잼인데요. 어, 우리가 잘못 봤네요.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끝난다.
야, 야, 하지 마.
알았어.
어, 지금, 이거, 이, 이 공포탈출맵, 그냥 소름 끼쳐요. 재미, 재미가, 지금 여름이어가지고, 지금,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공포탈출맵인데, 제작자분이 힘들, 힘드셨겠어요. 야, 진짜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지금 일 층 계단, 아, 잠깐만요.
이제 마치자는데요.
일 층 계단에, 그, 살펴보면 무슨, 그거 갈색 그거 있다 했는데? 어디 있냐?
저 이제 끌게요. 저 이제 나갈게요.
아, 나가지 마세요. 아, 여기였어? 비켜봐, 선생님 비켜봐. 선생님 비켜봐. 어.
네, 엔딩.
아, 여, 여기, 아니, 무슨, 잠깐만.
나만 엔딩.
제가, 아, 잠깐만, 그게 아니라 무슨, 뭔가 좀 의심스러워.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럴까? 잠깐만. 잠깐, 우리 여기 방 안 가봤다? 사과나무의 방?
응.
아, 가봤나? 아, 누가 나 때리냐?
안 될 거야.
아, 그래? 아, 가봤나 본데? 얘 책 없는 거 갔어. 아, 갔어?
끄자, 엔딩.
내가 오빠한테 줬잖아, 책.
나만.
있는 거.
음.
좋지 않아?
난 끝났어. 안 몰라. 어, 네가 왜 민호 하고 있니?
네, 시청자 여러분. 아, 내가 그거 안 되겠네. 자, 일로 와봐. 잠깐만. 네, 시청자 여러분. 이거. 아니, 게임 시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시청자 여러분, 네, 이 그거 뭐야? 마인크래프트 공포 탈출맵 그거 수목원의 비밀인가? 어, 아무튼 수목원 그거 수목원 공포 탈출맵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 오!